이게 봄에 꽃을 피우면 진-, 정말 예쁘더라고요.
골드씨드의 모든 영상은 전액 기부됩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으로 기부에 함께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골드씨드입니다. 어, 새해가 밝았는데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어, 겨울에 지금부터 심기 제격인 이 구근 식물들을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사실 구근은 종류가 엄청 다양하고 예쁜 꽃 모양들이 정말 많아요. 이렇게 보시면, 어, 약간 양파같이 생겼어요. 이제 지금쯤부터 조금씩 그 위에서 싹이 조금씩 올라오기 시작하는데 지금쯤 화분에 심어주시고 봄이 되면 정말 예쁜 구근들이 꽃이 뿅뿅뿅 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 여기 중에서 이 수선화, 이 노란 색깔, 이 노란 색깔 수선화를 한번 심어 볼게요.
골드씨드의 모든 영상 수익금은 전액 기부됩니다.
저희가 지금 구근을 키트로 이제 판매 예정인데, 이렇게 이 화분에 혼화토랑 마사토랑 이렇게 구근, 화분 이렇게 구성으로 해서 지금 판매될 예정이에요. 지금 그래서 이 화분에다가 한번 직접 심어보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 보시면 플라스틱 화분인데 이 안에 구멍이 크지는 않아요. 그래도 흙이 빠져나갈 수 있으니까 이 마사토 큰 사이즈 요거를 한번 깔아줄게요. 요거를 이렇게 화분 안에다가 마사토를 깔아주었고요. 자, 이제 중간에 이제 흙을 조금 채워줄게요. 삽을 가져와도 손으로 하죠. <laughs> 네, 이렇게 어느 정도 그 구근이 약간 반 정도는 튀어나와야 되기 때문에 좀 흙을 넉넉하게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 넣었고, 지금 요 수선화를 심어 볼 건데요. 일단은 흙을 적당히 채워보고 한번 이렇게 넣어 보세요. 이렇게 했을 때 이 화분에서 한 반 정도 튀어나오면 되거든요. 그러면 요 정도가 적당하겠죠? 그러면 이 높이에서 흙을 이렇게 이제 자리를 잡아주고 주변에 흙을 좀 채워줄게요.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어, 집에서도 충분히 해보실 수 있고 초보분들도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어요. 이게 봄에 꽃을 피우면 진-, 정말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지금 몇 개를 심어 놓고 있는데 기대가 돼요. 얼마나 예쁜 꽃이 피어줄지. 얘가 이렇게 쏙 들어가게만 흙을 채워서 심어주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지금 여기 싹이 조금 올라와 있죠? 이제 이게 날씨가 조금 풀리면서 계속 줄기 올라올 거예요. 자, 그다음에 항상 마지막은 분갈이를 해준 다음에는 물을 뿌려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쭉 약간 흠뻑 주시는 게 좋아요. 밑으로 물이 쭉 빠져나올 때까지 쭉쭉. 지금 이렇게 싹이 쏙 나와 있는 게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저는 이렇게 흠뻑 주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얘가 뿌리를 이제 밑으로 뻗어 내리기 시작하기 때문에 이제 열심히 지켜보면서 봄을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귀엽지 않나요? 봄에 요거를 심고 나서 예쁘게 꽃핀 인증샷도 꼭 정말 제가 한번 찍어보고 싶은데 구근 키우기 어렵지 않아요.